매일경제티비를 보면 성공이 보입니다. 최현덕의 성공 전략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엠비엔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정말 매일경제에는 최현덕 매니저가 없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바로 칠월 말에 저희가 포착했던 모든 종목들이 지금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네.
하나씩 자랑을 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 종목이 현대로템입니다. 지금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저희가 십이 퍼센트 수익률 기록하고 있어요. 정확한 자리에서 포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말씀드릴 당시에 살짝 올라 있었습니다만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도 실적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 이 방산주에 대한 업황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실적 잘 나왔지만 앞으로도 좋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또 지금 뭐 미국 대선과도 관련이 있어서 올라오고 있는 건데 아, 이미 그러니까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 무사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물론 고점에서만 안 되겠습니다만은 어, 이 신고가를 매물을 다 소화하고 돌파했을 때는 새로운 가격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대, 그에 대한 실적만 뒷받침 된다면 계속 올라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실적 확인했죠. 실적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 방산주 같은 경우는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아, 그쪽도 대표하는 종목이 현대로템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중 고점을 기록하고 있는 현대로템 계속 봐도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두 번째 종목도 함께 알아보시죠. 마녀 공장입니다. 저희가 칠월 이십오일 매수 이후 구 퍼센트 상승 중이고 오늘도 양봉 띄우고 있는데요.
네.
화장품 섹터가 골고루 완만히 오르고 있는데 지금 계속 보유하면 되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마녀공장이 이제 이렇게 보면은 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과거까지 좀 길게 보시면 상당히 많이 빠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은 그 화장품 기업들이 지금 신고가 찍는 것도 있고 많이 올라갔는데 마녀공장 같은 게 많이 못 갔습니다.
아...
원래 이제 중국 쪽에 집중하다 보니 못 간 건데 미국 매출이 작년부터 두 배 이상 늘고 있고 금년도에 세 배 늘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번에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코스트코 입점을 하면서 이제 오프라인 시장에 직접 진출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매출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도 어, 좋겠지만 어, 미국 매출이 늘어날 거 보이고 있는 거고 남은 하반기도 미국 쪽에 기대가 크기 때문에 이 화장품 같은 경우는 미국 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 매출이 많이 나오는 기업을 봐야 되는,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 그런 기업치고는 아직 주가가 많이 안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는 지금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전히 목표가 어, 단기적으로 삼만 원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세 번째 종목도 함께 집중해 보고 싶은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칠월 이십육일 날 매수한 이후 삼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전일 시장에서 호재성 뉴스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런데 아직은 급격한 상승까지는 아닌데 기다리면 모두 호재가 주가에 반영되게 될까요?
네. 그 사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이제 최근에도 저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과거 많이 말씀드렸죠.
네.
뭐 급등 나왔었고 지금 다시 한번 또 이야기했던 건데 이 원전 쪽의 종목들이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빠져 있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불안해할 것 같은데 결국 이 엔비디아도 이 에이아이로 인한 그 에이아이의 어떤 어떤 이 어떤 우려감 때문에 빠졌다가 또 급등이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같은 경우는 보통 엔비디아가 올라가면은 이런 전력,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물론 반도체도 좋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이 에이아이 때문에 원전이 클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에너지 인프라가 또 중요하게 그 어떤 그 부각되면서 수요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 같은 경우 이런 종목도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어떤 그 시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가격대에서는 우리가 지금 좀 관심을 좀 가져본다고 하면은 어 모르긴 몰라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 정도만 본다 하더라도 꽤 많이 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결국 에이아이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이런 원전이고 에너지이기 때문에 어, 지금도 계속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장 끝나고 있을 무료 방송에서 이 원전 쪽도 자세히 말씀드릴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장 끝나고 네 시 무료 방송까지, 무료 방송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원전 섹터 지금도 매수 고려할 수 있는 기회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꼭 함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과연 오늘 최현덕 매니저는 어떤 이슈, 어떤 종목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성공 전략 함께 열어보시죠.
네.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마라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했던 특별법에 대한 언급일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마라. 약간 제가 이 말을 쓰면서 좀 헷갈렸거든요. 약간 어, 반했다 이런 게 아니고 어, 반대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인데 어, 정부 정책에 같이 가면은 수익은 저절로 따라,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지금 현재 정부에서 이 원전 쪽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세게 밀고 있고 또 그에 맞춰서 지금 기업들의 기술력이 되기 때문에 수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체코 수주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당장 체코한 분도 얼마 안 되지만은 천조 원 시장에 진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천조 원 시장이 이 원전하면 기술력이 상당히 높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진입장벽이 높은데 한번 진출해 놓으면은 다른 기업에서 못 들어오기 때문에 어, 사실 길만 뚫어놓으면 되는 건데 이 천조 원 시장에 체코 원전을 뚫어놨기 때문에 이쪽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정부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정권 따라서 또 어떤 정책 영향받지 않게끔 제도를 바꿔야 한다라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좋은 기술력을 갖고 정권이 바뀌어서 막아버린다고 한다면은 이걸 다 썩히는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 정부 정책이 정말 현 정부에서 진심을 밀고 있는 거고 그에 대한 성과가 숫자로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이쪽에 종목들 장 끝나고 말씀드린다는 이야기고요. 이쪽에서 또 핵심 종목 하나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원전 관련해서 저희는 어떤 종목에 집중해 봐야 될까요? 오늘의 첫 번째 공략주 지금 바로 공개해 볼게요.
네. 네.
세계가 원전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한전 기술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한전 기술도 많이 급등을 했었어요.
음. 네. 급등했다가 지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좀 사기 좋은 가격대인데, 세계가 원전으로 정말 가고 있는 것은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뭐 뉴스 몇 개 본다 하더라도 알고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한전기술을 봐야 되는 건데, 일단 이 업황을 좀 보게 되면은 어쨌든 지금 정부에서는 체코 수주 이후에, 그러니까 우리가 유에이이에 원전을 공급했잖아요. 그 다음 체코였고, 그래서 제삼의 제사의 체코 수주 이어가자라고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대통령이 이제 이 체코의 특사를 파견해서 지금 확실히 계약이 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선 협상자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확실한 계약을 위해서 또 정, 어, 정부 측에서 지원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그 특사를 보내놨고, 이 에스엠알 포함한 원선, 원전 산업 지원 특별법을 제정하겠다라는 거에서 어쨌든 그 정권이 바뀌어도 원전을 계속 갈 수 있게끔 법을 바꾸는 걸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거는 어떤 단기 재료가 아니라 정말 에이아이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원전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글로벌 원자력 발전 비중이 사상 최대다. 그러니까 지금도 큰데 내년도에도 전 세계 원자력 발전 비중이 사상 최대로 올라갈 것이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원전을 짓고 있는 거고, 이 원자력에 대한 어떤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건데, 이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전력 소비가요, 이 년 동안 열 배가 늘었습니다.
네.
그것만 본다 하더라도 이 전력 소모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좀 그 짐작할 수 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십육 년까지 원자력 발전 평균, 원자력 발전량이 평균 삼 퍼센트 증가할 거로 보고 있어서 내년부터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원자력을요, 어, 어떻게 보면 이 어떤 그 주 에너지가 아니라 보로 보고 있는 건데, 내년부터는 이 원전이 이 전 세계 에너지 믹스의 기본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인도도 이천삼십이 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세 배로 늘릴 계획인데, 인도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원전 관련, 원전 관련 뉴스를 찾아보시면은 원전을 반대하는 독일도 그렇고요, 유럽, 미국, 인도까지 다 원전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 그 원래도 가야 되는 겁니다만은 에이아이가 더 불을 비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놓치면 안 되겠다는 거고, 거기서 원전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한전 기술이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제 원자력 계통 설계하고 종합 설계를 같이 갖고 있는 거고요. 이 에스엠알에 대한 기술력도 이천십이 년도에 세계 최초로 인증을 받으면서 실력 입증한 기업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정말 전 세계 원전을 가고 있는 이 시점에 있어서 이, 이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또 한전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 한전 기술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전기술 에스엠알이라는 키워드도 그렇고요. 정부의 특별법도 그렇고요. 저도 시청자분들도 이 호재는 모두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 주가의 상승폭은 조금 아쉬워요.
네. 네.
언제 정말 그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 있을까요?
네. 이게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빠졌던 게 체코 때문에 올라갔었는데, 체코 원전에 있어서 이제 뭐 저가 수수했다, 뭐 헐값 수수했다 말이 많았죠.
네.
그런 것 때문에 뭐 사실 뭐 그 나중에 걱정해야 될 일이 먼저 반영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우려가 미리 들어갔던 건데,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천조 시장이 열리는 거고요. 체코 원전 수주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루마니아 건이 남아있는데, 체코 원전은 정부가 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노력했던 겁니다만은 루마니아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랑 같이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것까지 나오게 되면은 이제 한미가 연합을 해서 원전을 따게 되는 건데, 그럼 세 번째 원전이 또 루마니아 되겠죠. 그러면 아마 체코에 이어서 루마니아까지 나왔을 때는 제가 볼 땐 원전 관련주 폭증할 수, 폭증할 수밖에 없고, 최근에 루마니아 원자력이 이제 이 원전을 하기 위해서 또 이 의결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루마니아 계약이 나올 거로 보여지거든요. 지금 두산 에너빌 같은 경우도 지난 그 이번 주 그 엊그저께 어 지금 이 루마니아 원전에 또 인증을 획득했고요.
그렇죠.
예, 그런 관점에 있어서 조만간 이 뉴스케일 파워 계약 나, 계약이 나온다면은 주가는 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번 접근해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십일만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 칠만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공략주 한전기술 제시해드렸으니까요. 오늘 오전장 꼭 함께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최현덕 매니저는 또 어떤 이슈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두 번째 성공 전략 함께 열어보시죠.
네.
화장품 수출 데이터 나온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미 나왔을까요? 세부 데이터가 아직 제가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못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제 아침에 다 나왔고요. 이 조회를 좀 해보시면은 이 지금 기초화장품 같은 경우는 또 늘었고 메이크업 쪽은 좀 빠져가지고 약간의 어떤 그 화장품 업체마다 약간의 좀 등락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 K-뷰티 같은 경우는 어, 한마디만 말씀드리면은 어, 지금 전 세계 뷰티가 막 뜨고 있는 게 아니라 어, K-뷰티만 뜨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정말 아마존이 단독으로 국내 와가지고 또 이 그, 그 컨퍼런스 열 만큼 정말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이 수출 데이터가 잘 나와주기 때문에 이 수출 데이터가 잘 나오는 곳에서 우리가 또 좀 가져가야겠죠. 화장품이 잘 가는 것도 계속 가고 있고요. 못 가는 것도 못 갑니다. 그게 어, 업황은 좋지만은 데이터가 잘 나오는 기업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가 또 잘 나오는 기업으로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성공 전략 두 번째는 화장품을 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 안에서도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는지가 가장 큰 키포인트겠죠. 오늘의 두 번째 공략주 바로 열어보시죠.
네.
모멘텀 보따리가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브이티를 말씀해 주셨어요.
네.
사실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도 주인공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브이티 어떤 모멘텀이 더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브이티가 이제 니들샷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화장품에 어, 자그마한 이제 바늘이 섞여 있어가지고요.
그쵸.
이렇게 바르면 상처를 냅니다.
네.
그래서 어, 어떤 화장품의 흡수를 돕는 건데 이게 가성비가 상당히 이제 좋기 때문에 일본에서 폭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 브이티라는 종목이 매출이 일 년에 매출이 이천억, 영업이익 오백, 오백억 안에서 어, 못 올라가는 종목인데 이번에 이제 일본 매출이 폭증하면서 그 매출과 영업이익을, 영업이익을 뚫고, 뚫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일 분기도 최대 실적이고 이 분기도 최대 실적 기록하고 기록할 거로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 분기에만 일본 매장이 팔천 개로 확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 분기 실적 더, 더 좋을 수밖에 없는, 없는 거고, 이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까지 일만 개에서 추가됐는데 지금 우리 화장품이 또 일본에서 조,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지금 뭐 편의점에 이제 팔리기 때문에 가성비도 좋은데 구매하기도 쉽다.
네.
근데 효과까지 좋다라고 보니까는 일본 시장 폭증하고 있다. 특히 우리 같은 경우도 지금 다이소 화장품 매출이 리들샷 일 등이고요. 어, 다이소 가시면요. 화장품 코너에 그냥 이 리들샷 놓여져 있는 게 아니라 따로 빠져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매출이 많기 때문에 따로 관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리들샷 일 년간 검색 매출도 유월부터 폭증하고 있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리들샷에, 리들샷에 대한 어떤 그, 어, 관심 증가하고 있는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일본에서 폭증한 건데 지금 화장품 매출은 다 미국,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근데 미국 시장 유월부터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는 유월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칠, 팔월 달에 미국 매출까지 붙어버린다고 한다면은 브이티는 지금, 지금도 좋지만은 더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
어쨌든 이게 뭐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성비 대비해서 너무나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브이티는 지금의 실적과 하반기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이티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 가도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가격 전략, 이미 고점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러니까 주가 많이 올라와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이 그 시가총액 일조 원대이기 때문에 어, 비싸지 않나라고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항상 제가 이런 데서 말씀을 드리면 좀 의아한 분이, 분들이 계셨거든요.
<laughs> 네.
현대로템도 그랬고요. 그런 종목들이 보통 이 신고가를 뚫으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 그 돌파에 실패했고요. 세 번째 돌파로 올라가는 건데 결국 실적이 이 전고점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사만 사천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 삼만 사천 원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공략주 모두 공개해봤는데요. 방송 이후에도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시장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 몇 시에 어디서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주 또 처음으로 좀 무방하는데 어, 네 시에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어, 네 시에 어, 실시간 검색으로 최현덕 검색해 보시면은 오늘 네 시에 무료 방송 있는데요. 어, 지금 시장이 반등은 나왔습니다만 또 우리 시장은 좀 어, 미국장만 못 가고 있죠. 가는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그런 종목도 쉽게 분석해 드릴 거니까는 네 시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네 시부터 실시간 방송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대로템 십이 퍼센트 급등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주셨습니다. 팔월의 첫 거래의 전략 정확하게 짜고 싶으시다면 오늘 네 시 무료 방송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성공 전략 포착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